할렐루야. 오늘도 복된 날이 밝았습니다. 오늘은 찬송가 이백삼십칠 장 묵상입니다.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삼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. 아멘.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실 때 한 편에 서 있는 매달려 있는 강도가 회개하면서 예수님께 당신의 나라 임할 때 나를 기억해 달라고 부탁을 합니다. 이때 회개하는 그 강도를, 강도를 향해서 우리 주님께서 용서하시면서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. 오늘입니다. 이 세상을 떠나는 그날 우리들은 낙원 천국에 들어갑니다. 참으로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 말씀대로 살고 천국에서 다 함께 만나야 될 것입니다. 오늘도 세상이 여러 가지 흉흉하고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천국 바라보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서 주님의 도우심으로 승리하면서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아름다운 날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, 감사합니다. 오늘도 새 날을 주신 좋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. 오늘도 여러 가지 일들을 행하게 됩니다. 여러 가지 불안전한 세상이지만 그러나 우리들은 천국의 소망이 있고 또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보호자가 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기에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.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세상 사람들처럼 휩쓸려 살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
저 건너편 강언덕에 아름다운 낙원 있네. 믿는 이만 그곳으로 가겠네. 황금문을 들어가서 주님 함께 살리로다. 너와 날 위해 황금종 울린다. 저 울리는 종소리와 천사들의 노래소리 영광일세 할렐루야 기쁘다 기쁘다. 빛나는 저 강 건너편 아름답고 영원한 곳 너와 날 위해 황금종 울린다 울린다.
은빛 바다 저 너머로 우리 모두 건너가서 죄와 고통 모든 슬픔 잊겠네. 예수님의 사랑 속에 영원토록 살리로다.
너와 날 위해 황금종 울린다.
저 울리는 종소리와 천사들의 노랫소리 영광일세 할렐루야 기쁘다. 빛나는 저 강 건너편 아름답고 영원한 곳 너와 날 위해 황금종 울린다 울린다. 우리 일생 다 지나고 주의 품에 편히 쉴 때 나의 영혼 자유함을 얻겠네. 괴로운 짐 모두 벗고 주와 함께 살리로다. 너와 날 위해 황금종 울린다 울린다. 저 울리는 종소리와 천사들의 노랫소리 영광일세 할렐루야 기쁘다. 빛나는 저 강 건너편 아름답고 영원한 곳 너와 날 위해 황금종 울린다 울린다.